뭔 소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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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여러분. <laughs> 두 시간 지각을 해. 아, 여러분, 두 시간이나 지각해서 죄송합니다. 아, 제가 왜 그랬죠? 아, 진짜로? 아, 진짜 죄송합니다. 두 시간이면 평타라고요? 아니, 제가 얼마나 여러분들한테 믿음을 못 드렸으면. 해명하겠습니다. 아니, 제가 오늘 여덟 시부터 방송 준비를 했거든요? 근데 꿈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꿈을 꾼 거야. 아, 그래서 나 방송하고 있는 줄 알았어. 아, 그래서 계속 잠을 잤는데 눈 떠보니까 아홉 시 반인 거예요. 전 쓰레기예요. 나락이라고 저도 할 말 없습니다. 아, 나도 나락가는구나. 아쉬워라.
크로마키 올리고 사과해.
아씨, 미치겠다. 알겠습니다. 진짜 크로마키를 올려야겠. 아이고, 여러분 되게 한실종 같네요. 아, 웃어서 죄송합니다. 한 명도 오우야 안 쳐. 오우야.
진자림 나락.
진자림 나락이라고요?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실 만합니다. 지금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 상황 설명을 한 번만 해드리자면, 저는 오늘 여덟 시에 방송을 켜기로 했는데 열 시에 방송을 켜버려서 이런 지각한 거에 대해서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극락이 아닙니다. 이것은 나락입니다. 극락이라고 치시는 분들께도 그래도 죄송합니다. 극락이 아니라고요. 극락이. 여러분들이 극락, 극, 극락 하시길래 극락을 유튜브에, 아, 유튜브에 네이버에 검색했거든요. 그랬더니 야한 애니메이션 짤이 나오네. 개웃기네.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우, 참.
어디요? 네이버 이미지 검색해도 안 나오는데.
그걸 또 검색해 보셨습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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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 진짜.
어디서 검색했는지 알려주면 봐줄게.
그냥 네이버에 검색하니까 좀 아래로 내렸습니다. 그랬더니 있던데.
제 네이버 극락 검색엔 부처님들과 보살님들만 나오는데 혹시 어떤 검색 생활을 하시길래.
아니, 나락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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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락. 이렇게 내려야 됩니다.
거짓말 마요.
이렇게 내려야 됩니다.
아, 나도 극락 가고 싶다고.
죄송합니다. 실망, 실망. 어, 죄송합니다. 이렇게까지 여러분들이 실망하셨다니 제가 하나하나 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망입니다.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정말. 이러면 제가 죄를 똑바로 알기 어렵습니다. 진자림 또 두 시간 지각. 참 실망이네요. 나락각이네. 오늘도 잠 안 주. 아, 이 영상은. 어, 어, 어. 야, 자림님 두 시간 지각은 실망입니. 다람쥐 썬더. 저기요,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여덟 시 사십 분으로 했다가 아직도 안 키시는 게 말이 됐나요? <laughs> 방송 키셨습니다. 헤헤, 지금 보는 중입니다. 재밌게 보세요. <laughs> 오늘도 중고로 온 자림나라. <laughs> 여러분, 전 이런 실망 콘텐츠에도, 아니 뭐래, 실망 영상에 이거를 콘텐츠화 하고 싶지 않습니다. 실망 콘텐츠가 아니라, 아니 말을 잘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실망입니다. 저보다 예쁘시네요. 아니 이건 당연한 말을, 당연한 말씀을. 실망입니다. 지각하셔놓고 귀여우시겠습니까? 아, 어, 나락치지 마세요. 나락치지 마세요.
나락 싫어 싫어.
실망입니다. 그냥 나락가세요. 칼바람 나락. 자림님 또 늦으신 건가? 면라이더. 아, 저도 이제 모르겠네요. 아! 멈춰!